이번 시간은 황원길 선생님의 도덕경 제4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사, 수행하는 사람이 용명, 밝히고자 한다면 뭘 도체를, 도의 바탕, 도의 체용 중에서 체를 밝히고자 한다면 청어, 천지, 장계미계, 미계홀계 이 천도인가요? 채탁이네요, 이게. 채탁. 채탁지. 청어, 그랬네요. 천지가, 하늘과 땅이 장차 열리려고 하면서도 아직 열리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청한다, 이 말이네요. 장계미계, 장차 열리려고 하지만 아직 열리지 않고, 아직 열리지 않았지만 홀연히 열리는 그런 데서 청해서, 그런 상태가 이르기를 청해서 채탁하라. 채탁이라고 하는 건 헤아릴 채, 헤아릴 탁이에요. 그 상태를 헤아리라는 거네요. 헤아려서 청한다? 청자의 뜻이 청한다는 뜻인데요. 여기 청할 청자예요. 청할 청자인데 뜻이 청하다, 요구하다, 바라다, 부르다, 초청하다, 청탁하다. 요 말 중에서 이제 요구하다, 부르다, 초청하다, 초청하다도 되고요. 밴다, 보다라는 뜻도 되고 구한다는 뜻도 되네요. 채탁하여 구한다. 청하여 채탁하여 구한다. 이런 말들이 이게 높은 경지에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용어를 사용하기가 조금, 예. 이 주석을 보면 선천지 중에는 이 말이죠. 선천, 하늘보다 먼저 있는 선천지 중이라고 했잖아요. 선천의 중은 이 말이네요. 존재한다. 어디에? 요 어자가 나오면 장소죠. 천지의 중에 존재한다 이 말이죠.
선천의 중, 선천의 중이 근본 바탕이잖아요. 이것이 하늘과 땅의 중에 존재한다. 또 유와 무의 그 사이에 존재한다는 거죠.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니고 유가 무가 될 때 무가 유가 될 그 순간 사이에 존재한다. 그래서 그 사이에 하나의 그 알아차릴 때에 이 말이죠. 알아차리는 그 때가 현하고 또 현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그러니까 그것이 하늘과 땅이 장차 열리려고 하면서 아직 열리지 않은 상태. 또 열리지 않은 상태지만 홀연히 열리는 그때 상태를 구하여 청하여 채탁하라 헤아리라 이 말이네요. 그때 그 알아차린다 이 말이네요. 그렇게 되면 즉 얻게 된다. 뭘 얻게 돼요? 도의 근원을 얻게 된다. 그러면 그러한 상태까지 가서 그걸 자꾸 겪다 보면 하수하는데 걱정이 없다는 거죠. 뭐요? 기본이 없다고 걱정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 기초가 바로 그 열리려고 하다가 아직 열리지 않은 상태이면서 아직 열리지 않았지만 순간 홀연히 열리는 그 순간을 포착을 해서 헤아린다 이 말이네요. 수많은 단서가 있지만 이런 정도로 이렇게 깊이 있게 설명하는 책은 이 황원길 조사님 책에는 못 본 것 같아요. 물론 딴 책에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깊이 있게 설명한 거는 못 봤거든요. 그래서 태상께서는 이 말이네요. 태상께서는 요 장자를 얻어서 장자 뭐 뭐 한다 이 말이죠. 도의 체를 이 말이죠. 도의 바탕을 이 화자 그릴 화자네요. 그 모양, 이 양자는 모양을 그려서 도의 바탕을 모양으로 그려서 사람에게 였잖아요. 얘기해요. 보여준다 이 말이죠. 또 교 가르친다 이 말이죠. 채도자, 도를 체득하려고 하는 자에게 가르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대도를 닦고자 욕망하는 자, 바라는 자는 먼저 알아야 된다. 뭘요? 도의 근원을, 도의 바탕인 근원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그 위에서 말하는 지금 열리려다가 안 열리고 안 열린다가 홀연히 열리는 그때를 알아차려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야 그 홀연히 열리는 순간 우주의 선천의 기운을 받기 때문에, 예, 그게 순간 열렸다 닫히기 때문에 순간 받을 수 있는 거고, 그 열리는 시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주 에너지를 더 받는 거죠. 태와 기운을. 그래서 욕심하고자 찾고자 한다면, 도의 근원을 찾고자 한다면 지금 우리가 해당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도의 근원하고 연결해서 선천기를 받고자 한다면 이 말이죠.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자기 몸, 자가 심성 중을 따라서 이 말이죠. 자기 몸에, 자기 자신의 심성 가운데를 따라서 자기 심성의 한사존성이라고 그랬는데요. 한자가 한갈 한자인데 대부분에게 요거 막을 한자가 돼 있어요. 삿된 것을 막고 자기 심성 가운데에서 삿된 생각이나 삿된 감정 이런 거 일어나는 거를 막고 성을 존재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성을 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공부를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로부터 지금 이 한사존성하는 그런 방법으로부터 배워서 순차적으로 닦아나간다 이 말이죠. 이 한사존성이라는 게 유교의 신법이거든요. 예. 한사존성. 굉장히 중요한 말이네. 그래서 그렇게 오래 하게 되면, 즉 이른다. 어디에요? 신화의 그 경계 구역에 이르게 된다 이 말이죠. 신으로 화하는 구역에 이르게 된다. 그러니까 아까 구름이 시커먼 구름을 자꾸 닦아야 된다. 그래서 하얗게 만들어서 그 하얀 것마저 없게 하는 경지까지 가야면 이제 근원하고 통하는 거죠. 신으로 화하는 구역까지, 거기까지 가야 된다. 그래서 비로소 알게 된다 이 말이죠. 나의 심성 중에는, 심성 가운데에는 뭐가 있는 줄, 지도지정이 있는지를 알게 된다. 그래서 성경에도 너희들은 마음을 지켜라. 마음에 삿된 것이나 이런 걸 전부 막아내고 자꾸 지키게 되면 그 생명의 근원이 이제 솟아남을 알게 된다. 이 말이 지금 지도지정이 있게 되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가슴에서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품어서, 품을에 품을 저자예요. 마음에 품어서 떨어지지 않게, 여의지 않게 해야 된다는 거죠.
본래의 면목이 항상 바로 앞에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람의 인심이, 도심이 아닌 인심이 비워지지 않으면 당면 착가라. 자기 마음속에서 일어나도 얼굴 마주해도 모르고 지나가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비워져야, 허가 돼야 저 허에서 일어나는 일을 감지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모름지기 뭐뭐 해야 된다는 거죠. 모름지기 고요한 가운데를 따라서 자꾸 고요해가지고 고요해지고 고요한 상태를 따라서 찾아내야 된다. 심출, 단해를, 단서, 실마리, 예, 이걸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 뭐냐? 지도지정. 심성 가운데 있는 지극한 도의 그 엑기스, 에센스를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존양 성찰하는 이 말이죠. 요 지자는 이어져야 되죠. 존양 성찰하는 공을 활용해서 자기의 천진인 지도지정을 잘 보호하고 지킨다 이 말이죠. 자기 내면을 성찰하는, 존양하고 성찰하는 그 성을 기르는 거죠. 예, 존양하고 성찰하는 그 공을 이용해서 그래가지고 자기의 천진인 지도지정을 보호하고 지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안 한다는 거죠. 이로써 뭐냐면 기가 왕성해져 갖고 의욕이 강해져 갖고 사람을 능멸하는, 그 남을 업신여기고 능멸하는 걸 안 한다 이 말이죠. 천진을 지켜서. 능욕하게 되면 인심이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천진이 사라지게 되죠. 기가 왕성해가지고 사람을 능멸하는 그런 걸 안 하고 또 뭘 안 하냐면 번침난성을 안 하게 된다는 거죠. 번거롭게 침해서 번영이라고 그러네요. 쓸데없이 번거롭게 그 일을 함으로써 자기 성품을 어지럽히는 그런 것도 안 한다 이 말이죠. 즉 유교의 대가인 장자가 이른바 인욕의 그 개인적인 사댐을 사사로운 것을 다 벗어난다는 거죠. 가슴 속에 인욕의 그 사사로운 개인적인 거, 공적인 게 아니고 개인적을 다 해탈 벗어 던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발개, 그 구름이나 안개를 발개 걷어버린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푸른 하늘을 통견한다는 거죠. 예, 환하게 본다 이 말이죠. 그리고 참단, 칼로 벤다는 거예요. 배에서 끊는다. 갈등을. 침넝굴같이 이렇게 얽혀져 가지고 이렇게 얽히고 설킨 것을 다 베어버리고 참된 면목을 드러낸다. 오직 홀로 참된 면목을 드러내게 한다. 이 말이네요. 일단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아침에도 되고 언제 어느 때 이 말이죠. 어느 때 우리가 동요 이 활동을 해가지고 사람들과 더불어 사귀게 된다 이 말이죠. 교류하게 되는데 그때 알지 못한다. 뭘 알지 못해요? 유광매광. 자기 속에 광명이 있는데 그 광명이 매장. 매장이라고 하는 건 땅에 묻는 거잖아요. 매장되거나 티끌 신세의 세상에 살면서 티끌 세상에 섞여 있는 것을 알지 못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자기 몸 안에 있는 마음속에 심성 중에 있는 빛이 있어도 빛이 매몰돼 있고 사람들과 사귀면서 그리고 티끌 세상 살면서 티끌 세상에서 섞여서 물들이는 것을 물들여가는 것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좋은 줄 알고 따라가지만 실제로는 그 빛이 매장되고 세속과 동화된다는 거죠. 혹은 자기가 뛰어난 재주와 지혜를 나타내거나 이 말이죠. 혹은 공능이, 공과능이 현란하다. 밝게 막 드러나는 거죠. 광채를 바르고 눈이 부시다. 사람들이 볼 때 대단하다 이 말이죠. 뭐 그 유명한 가수들이 이렇게 사람들의 그 이게 환영을 받고 막 그러잖아요. 찬란하거나 이 말이죠. 또 그러나 또 혹은 이 말이죠. 그러나 혹은 현 연하네요. 연하. 안개와 노을이, 안개와 노을, 그 다음에 샘과 돌의 그 몸이 나타난다. 이렇게 표현했네요. 안개와 노을, 샘과 돌이 나타난다. 그래서 뭐가 드러나냐면 청치, 밝은 상태가 이르거나 이 말이죠. 고표, 인품이 고상한 모습의 그 자태가 드러난다 이 말이죠. 청치하거나 고표한 그 자태가 드러나서 이 말이죠.
역관왕고다. 두루 그 옛날 지나간 옛세계를 살펴보면 야기할 야자잖아요. 이거는 재앙을 야기, 화를 야기하고 재앙을 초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도의 입장에서 해로운 것이 적지 않다 이 말이죠. 세상에 이름을 내고 그냥 그 고상한 모습을 다 드러내고 이렇게 하더라도 그 옛날을 다 지나간 옛날을 잘 살펴보면 그게 다 재앙을 일으키는 일이고 대도의 해로움이 됐던 것이 적지 않았다 이 말이네요. 예를 들면 한나라 조정에서 당고지금이라는 게 있었네요. 당고지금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 어떤 관련자들이네요. 이게 옛날에 어떤 파부지금이 옛날에 어떤 파벌을 짓고 관련된 사람들이네. 한나라 조정에서 예를 들면 한나라 조정에서 당고지금이라고 어떤 일에 그 관련이 돼 가지고 금한 자, 이렇게 감옥에 갇힌 자들을 말하는 것 같으네요. 또는 진나라 때 청류지관이에요. 너무 맑은 흐름이죠. 고결한 그런 선비들, 그런 사람들도 또 이렇게 재앙을 당했다 이 말이죠. 비록 관련된 인연이다. 소인들의 그 간사함에 관련이 되고 인연이 됐다 이 말이네요. 연루가 됐다는 거네요. 융기, 그게 모두 자기로 말미암은 건데 이것은 뭘 알지 못했기 때문이냐면 명철보신하는 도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앞에서 말한 화강동진하는 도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재앙을 당했다는 거죠. 요 당고지금이라고 하는 거, 당은 무리를 지은 당인들이네요. 고는 금고의 뜻으로 묶겠다는 거죠. 중국 후한의 환제 영제 때 환관들이 득세하자 반대당들이 이 말이죠.
반대당들이었던 진본, 이응 등 이런 사람이 자기 절개가 청정한 학자들은 종신 죽을 때까지 금고에 처하여 벼슬길을 막아버린 일. 그래서 이후에 실권은 환관이 전부 장악을 해버렸네요. 이까는 화강동진법을 몰라서 그렇게 된 거네요. 사람이 능히 혼속 황화해서 화강해서 세상과 더불어 그 티클 세상하고 같이 동화한다 이 말이죠. 그런 것은 무엇과 같으면 예를 들면 그 영지라고 하는 귀중한 그 영지가 버섯이 그냥 많은 그 풀과 더불어 짝이 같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보물스러운 그 귀한 영지가 풀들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같이 있는 거고. 봉황들이 군조라고 하는 건 많은 무리의 새들과 해니 어울려 가지고 함께 나르는 거예요. 혼속화강하고 화강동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향을 맡지는 못하지만 향은 더욱이 향이 난다 이 말이죠. 그리고 그 고상함을 보지는 못하지만 그 천한 무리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고상함이 보이진 않지만 더욱 고상하다 이 말이죠. 설명을 아주 잘했네요. 그래서 이와 같이 자기의 그 재주를 졸렬하게 숨기고 졸렬하게 보이게끔 숨기고 이와 같이 자기네 내면의 도를 곧바로 기르니 이것이 바로 담적 진상지 도다 이 말이죠. 담적한 맑고 고요한 진상의 도가 자신의 그 눈과 눈썹 사이에 황홀하게 빛난다. 네, 황홀한 것이다 이 말이죠. 거기에 이제 나타난다. 그래서 그 미목지간에 황홀한 것이 이 존재하지 않는 것 같지만 존재하는 것 같고 상이 어떤 것이 있는 것 같지만 상이 없는 것이다 그랬네요. 근데 요 미목진간에 이렇게 나타나는 그 에너지는 성품의 양이 생한 거고 성품의 빛이 나타나는 것이다 그랬네요. 예, 눈 사이에 송과선에 있는 게 이제 바깥으로 미간 사이로 드러나는 거죠. 예.
그래서 시경에서 말하기를 상천지제는 하늘 위에서 또 덮고 있는 도는 이 말이죠. 상천지제, 하늘에 가득한 도는 소리도 없고 냄새도 없다. 이게 지극한 것이다 이 말이죠. 지극하도다. 그랬을 때요. 그러니 비거제 제지 선이하, 제왕보다 먼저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니면 이게 무엇이겠는가 이 말이죠. 그래서 4장이 여기서 끝냈는데 주역 주석이 복잡하지 않고 아주 탁월하게 수행의 입장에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해 주셨네요. 그래서 지금 도충이 용지라고 원문에 나와 있는데 지금 이 4장에서 도충허하고 그 연못이 깊어서 고요한 것이 만물의 종지가 되는 바와 같다. 만물의 종이 되는 것과 같다고 원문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4장에. 그래서 그 종을 찾고 이 말이죠. 그 종, 근본 종지를 찾는데 그것이 그 종지라고 하는 것을 찾으면 그 종지라고 하는 것은 하늘과 땅보다 먼저 존재했던 까닭에 이 말이죠. 그래서 다음 5장에는 천지불인으로 이 문장이 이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을 했네요. 여기까지 도덕경 제4장의 내용을 세 번에 걸쳐 모두 설명하였습니다. 다음에는 도덕경 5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